이천이십오 년 영팔월 영육일 오전 열 시 십 분 김건희 씨가 조사를 받기 위해 특검에 출석했습니다. 김건희 씨가 조사를 위해 출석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김건희 씨 관련 의혹이 뉴스타파에 의해 최초로 보도된 시점이 이천이십 년 이월 십칠일이었으니 만 오 년 반 만에 첫 조사인 셈입니다. 당시 검찰총장의 부인이었던 김건희를 대차게 수사할 배짱이 누구에게도 없었고 윤석열이 대선 후보로 나서자 검찰은 실질적 기소 없이 참고인 신분으로 비공식 출석을 조율했지만 김건희 씨는 대선을 앞두고 정치적 파장이 우려된다는 이유로 조사를 거부합니다. 당시는 도이치모터스 사건으로 관련자 십여 명이 줄줄이 기소된 상태였습니다. 이십이 년 당시 제이십 대 대통령 후보 이재명의 부인 김혜경 여사와 비교해보겠습니다. 법카로 십만 원 상당의 식사를 대접한 사건이 이천이십이 년 영이월 영사일 최초 의혹 제기, 이천이십이 년 영삼월 영구일 이십 대 대선, 이천이십이 년 영팔월 이십삼일 경찰청 압수수색, 이천이십이 년 영구월 십육일 경기남부경찰청에 피의자 신분으로 첫 출석하였습니다. 첫 의혹 제기 후 약 칠 개월 만에 첫 조사했습니다. 과연 법이 만인 앞에 공평한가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법이 돈이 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에게만 우호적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의혹을 등에 업고 영구인이 된 뒤 삼 년 김건희에 관한 의혹은 눈덩이처럼 커져만 갑니다. 관련 의혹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너무 의혹이 많아서 정리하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가장 주된 의혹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관여한 혐의입니다. 명태균 게이트, 이천이십이 년 정치브로커 명태균 씨로부터 받은 무상 여론조사가 대가가 돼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 건진법사 전성배 관련 청탁 및 금품 수수 의혹, 건진법사를 통해 통일교로부터 고가의 명품 목걸이, 샤넬백 등을 받은 정황이 포착되었으며 알선수재 혐의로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의혹들이 있는데 너무 많아서 졸라 귀찮네요. 쌍, 적당히 좀 해먹지. 그래도 특검이 제시한 열여섯 가지 의혹과 이후 추가로 제기될 의혹을 카테고리별로 다시 정리해보겠습니다. 하나. 주가 조작. 일. 도이치모터스. 김건희 본인 계좌뿐만 아니라 애인 김범수 아나운서의 계좌를 이용했으며 작전 세력을 통해 주가를 조작한 혐의. 이. 삼부토건. 도이치모터스에 투입된 기술자들을 다시 활용해 삼부토건의 주가를 조작합니다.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추진, 삼백억 원대의 대한민국 군사장비를 우크라이나에 무상 지원, 사실상 무상 양도했습니다. 삼. 우리 기술. 역시 같은 기술자들을 고용해서 거래량을 부풀리고 시세를 끌어올려 매도하는 방식으로 주가 조작했습니다. 주가 조작을 위해서 미공개 정보를 사적 이익에 활용하였으며 정부 정책의 사적 이용을 통해 주가를 조작한 혐의입니다. 둘. 뇌물수수. 건진법사를 통해 통일교로부터 그래프 목걸이, 샤넬백, 천수삼 등의 뇌물을 받고 한학자 총재의 원정 도박을 무마시키거나 그 외 다수의 청탁을 들어준 알선수재 혐의.
외교가 권성동을 통해 불법 자금을 전달했다는 의혹도 관련성을 밝혀야 합니다. 서희건설로부터 반클리프 목걸이를 받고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의 사위 박성근을 국무총리 비서실장으로 임명했다는 의혹? 서희건설은 자수서를 통해 목걸이를 전달했다고 자백했습니다. 육수협 노동진 회장의 성접대 사건을 무마해준 대가로 도이치모터스는 수협으로부터 육백사십팔억 원 규모의 저리 대출을 받게 합니다. 도이치모터스는 김건희가 주가 조작을 했던 회사이고 설립 당시부터 김건희, 최은순이 깊이 관여했다고 의심되는 회사입니다. 칠 코바나 컨텐츠 관련 전시회에 기업들이 뇌물성 협찬을 했다는 의혹. 이천십이 년 이후 윤석열이 국가주요 수사와 인사권을 쥔 검사로 부상하였고 이후 코바나 컨텐츠 전시에 대기업 협찬이 늘었다는 점이 문제로 제기되었습니다. 협찬 기업 상당수가 당시 검찰 수사, 재판을 앞둔 곳이었거나 정부 인허가, 규제 완화가 필요한 기업이었습니다. 삼성, 현대자동차, 포스코, 한화, 신한금융, 미래에셋, 케이티, 두산, 넥슨 등 다수의 대기업과 금융권으로부터 수십억 원에 달하는 지원을 받고도 영구인이 된 후 무혐의 처리됩니다. 세. 국정개입, 팔 대통령 집무실 및 관저 이전 등 국가계약 사안에 대한 부당 개입 의혹. 김건희는 집권 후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 국방부 청사로 이전하고 한남동 외교부 장관 공관을 대통령 관저로 개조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전 리모델링, 보안 인테리어 등을 포함해 약 오백억 원 이상의 비용 발생합니다. 하지만 경쟁 입찰 등의 정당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수의계약 형태로 진행되었으며 김건희와 인연이 있거나 과거 업무 관계가 있던 업체가 낙찰됩니다. 그 대통령 경호처가 도입한 사족보행 로봇, 일명 로봇개 관련 의혹. 로봇개 사업에 참여한 업체의 전 대표 서모 씨가 약 오천사백만 원 상당의 바쉐론 콘스탄틴 시계를 김건희에게 주었다는 알선수재 의혹. 이후 용산에는 로봇개가 돌아다닙니다. 천공이 국정에 개입했다는 의혹. 천공이 대통령 관저집무실 이전 개입했다는 의혹. 천공이 외교안보 정치 현안에 대한 의견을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게 비공식 전달했다는 정치권 폭로가 있었고 일부 고위공직자기관장 인선 과정에 천공의 의견이 반영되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천공은 김건희가 스승으로 모시는 무속인입니다. 열한 명 태균이 국정에 개입했다는 의혹. 대통령 부부 측근들과 교류하며 국정현안 자문 또는 인사추천에 관여했다는 증언이 나와 비선실세 논란이 있습니다. 결두 채해병 사건 관련 의혹. 채해병 사망 사건과 관련해 국방부 개입으로 수사가 중단되거나 기록이 회수되는 등 수사 외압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임성근 구명로비 의혹 중심에는 이종호 전 대표가 있고 그는 김 여사의 계좌를 관리했던 인물입니다. 십삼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및 양평공흥지구 개발 인허가에 부당 개입한 의혹. 경기 양평군 양서면이었던 고속도로 종점이 양평군 강상면으로 변경 검토됩니다. 양평군 강상면에 김건희 씨 모친 최은순 씨와 가족이 소유한 토지가 있습니다.
또한 고속도로 종점이 강상면에 위치하면서 양평읍 고흥리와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는데 고흥지구는 이천십이 년 최은순 씨 관련 부동산 개발 사건으로 이미 특혜 논란이 있었던 지역입니다. 십사. 대우조선 파업 불법 개입. 이천이십이 년 대우조선해양 하청노조 파업에 대해 대통령실이 불법 강경 개입했다는 의혹이 있으며 대우조선해양협력산업품업체와 김건희 씨 및 코바나 컨텐츠 협찬 기업 간의 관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창원 첨단산업단지 지정과정 국가기밀 유출. 한 시민단체는 명태균 씨가 창원 이산단 지정 과정에 개입했고 그 과정에서 청탁금지법 위반 및 기밀 유출 행위가 있었다고 고발했습니다. 명태균 씨는 내부 정보를 미리 알고 토지 매입을 권유하거나 산단 지정, 그린벨트 해제 등의 메시지를 지인들에게 전달했다는 진술도 있습니다. 명태균 씨의 사적 청탁이 실현되도록 윤석열, 김건희가 부당하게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이후 명태균 씨가 창원 산단은 내가 기획했다라고 진술하는 내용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코바나 컨텐츠 관련인들을 대통령실, 공공기관에 기용하는 등 다수의 정부 인사에 개입했습니다. 예, 선거 개입. 칠 이천이십이 년 대선 지방선거 개입과 이십사 년 총선 때 공천의 개입. 이십이 년 대선 당시 공식 선대본부 직책 없이도 윤석열 후보 선거 전략 홍보인사 결정에 관여했다고 주장이 있습니다. 지방선거 공천 과정에서도 김진태 강원지사, 박완수 경남지사 등이 김건희 씨 부부의 영향을 받아 공천됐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 앞두고 김상민 전 부장검사에게 공천이 유리하도록 김건희 씨가 개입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다섯. 공무원을 통한 수사지연 은폐, 증거인멸교사. 앞서 언급한 다수의 사건에 대해 수사지연을 유도하고 증거를 인멸하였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팔 인천세관의 마약 밀수 사건, 세관 직원들의 연루 정원과 함께 수사를 은폐하거나 외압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여섯. 공무원 사적 이용. 구 전속 수행비서 행정관이 김건희 여사의 개인 일정, 지인 모임, 전시회 관람 등의 동행, 지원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개인 행사 이동 시 대통령실 의전 차량과 경호 인력을 사용했으며 대통령실 촬영 홍보팀이 김건희 여사 개인전 행사 영상 제작을 지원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연루된 의혹이 너무 많아 사소한 사건은 제외하고 정리해보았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일으킨 개별 사건이라고 하면 하나하나 엄청나게 큰 이슈가 되었을 사건들인데 말입니다. 인간 인지력의 한계로 사안이 이렇게 많고 복잡해지니 사건이 사건으로 덮이는 기분입니다. 웬만한 사건은 별거 아닌 게 되고 그냥 스킵하게 되네요. 오히려 단순하고 비교적 작은 규모의 사건이 더 사람들의 인식에 강하게 각인되고 논란되는 듯합니다. 양심 바른 어느 전직 대통령은 부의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 없는 시계 하나 때문에 쫓기듯 세상을 등지셨습니다. 반면 너무도 명백한 죄가 하늘을 다 덮을 정도인데 팬티 바람으로 바닥에 드러눕는 인간.
대한민국을 다 들어먹으려 했으면서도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며 국민을 기만하는 인간을 보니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런 인간들에게 많은 걸 바라지는 않습니다. 그저 지은 죄만큼 당당히 수사받고 딱 지은 죄만큼 죄 값을 치르기만 해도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당연한 일이 왜 이렇게 어렵게 느껴질까요? 또 꼼수 쓰고 빠져나갈까 불안한 건 나뿐인가요? 공감한다면 좋아요, 응원한다면 구독.